홋카이도에 살고 있는 주인공 우즈키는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 도쿄로 상경하게 됩니다. 하이. 짐을 도착가리습니다 이삿짐 센터에서 온 짐을 옮기고 있는 우즈키. 이사 온 기념으로 이웃집에 소소하게 선물도 건네줍니다 그렇게 입학날이 되고 선배들은 입학을 맞이해 신입생들에게 동아리 가입을 권유하느라 분주합니다 2 1세기 여러 문제 입학식 후 서로 자기소개를 하는 신입생들 니레노 우스키입니다. 홋카이도 아사히카와 출신입니다. 성격은 밝을 편다と思います. 취미는 레코드 감상입니다. よろしくお願い홋카이도ってやっぱ寒い요 사람들의 관심이 아직은 어색하기만 한 우즈키. 저는 좀なんでここの大学受けたんです 거절 이유. 무언가를 감추는 듯한 표정을 하는데요. 그 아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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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한테 질문한 신입생이 다가옵니다. 部屋入ってんのえ明日日曜日買い物に行かな明日はちょっとなんかある引っ越したばっかりだから荷物とかいろいろまた今度ねでお待たせしましたはいどうも。

네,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서점에 들리는 오즈키. 죄송합니다. 습니다 긴장한 표정이 역력해 보이는데요. 니 무언가 실망한 표정이지만 체념한듯 집으로 돌아갑니다. 네네. 선배 かっこよくない 에? 어떤 사람? 부요 好きって好きな人いるのえ北海道に恋人いなかったの片思いならあったけどどんな人素敵な人頭のいい人頭いいのうん、めちゃくちゃ良かった去年の春、先輩は東京の大学に行ってしまった猛烈に悲しかった 東京の武蔵野大学友人の小野田夏子に言わせると有名な大学らしい「武蔵野」という響きはなんか先輩らしい気がした「武蔵野武蔵野」だだっ広い原野の中で得意のギターを弾いている先輩の姿そんな映像が壁の額縁の絵のようにいつも私の脳裏にこびりついて離れなくなってしまった。 受験勉強にった夏休みのの終わり頃東京に遊びに行っていた後輩の滝沢マリコがうちにやってきたこのカバー誰にかけたかわかりますか山崎先輩武蔵野をくるんだ茶色いカバーには武蔵野堂という露店の名前がすり込まれていた先輩そこの本屋さんでバイトしてたのそうありがとう武蔵野のゲイクロスミ 우즈키가 짝사랑했던 선배가 무사시노 대학에 입학을 했고, 우연히 근처를 지나갔던 지인이 서점에서 일하고 있는 걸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무사시노 대학에 입학하는 게 목표가 되어버렸던 우즈키. 자신이 염원했던 선배를 만나기 위해 다시 한번 서점으로 발길을 옮기는데요. あのーはいすいませんこの本あの黄色い背表紙のあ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かどうぞどうもいらっしゃいませあの高校北高じゃないですよね 선배도 우즈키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목소리> 이 모든 게 자신을 만나기 위해 온 것이라는 것은 꿈에도 모르는 야마자키.

교수님이 부탁까지는 거절할 수 없었나 봅니다. 선배 우산을 빌리기 위해 교수님의 우산을 쓰고 서점에 들린 우즈키. ちょっと待ってダメだそれ壊れてるあいいですいいですちょっと待ってあのこれでいいですあどう先輩今もおなやってるんですかいや。どうして知ってんの <laughs> それはどうしたんだいいったのかいあ,あ、どうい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敵の悪い私が大学に合格した時担任の森山先生は奇跡だと言って祝福してくれたどうせ奇跡と呼ぶなら私はそれを愛の奇跡と呼びたい사랑의기を믿었던우즈キを보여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오늘의 영화, 4월의 이야기는 영화 러브레터로 유명한 이와이 슌지 감독이 감독을 맡아 1998년 개봉한 일본 멜로 영화입니다. 주인공의 이름인 우즈키는 일본어로 4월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의 제목 4월의 이야기는 우즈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4월은 일본의 학기가 시작되는 달이기 때문에 여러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분주한 새학기의 대학 캠퍼스, 벚꽃이 피고 지는 거리, 봄 햇살, 비 오는 장면 등 스크린을 채우는 아름다운 전경들로부터 일본의 봄, 4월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청춘 스타로도 유명한 마츠타카코의 리즈 시절 모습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한 봄의 느낌과 청춘 시절의 설렘. 스타들의 리즈 시절 모습 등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상, 심야 영화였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